어, 먼저 제육 회 가야건국기념예배와 또 세미나를 진행하게 된 우리 손길문화원의 축하와 축복을 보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서 백 대 수행과제로, 국정수행과제로 내놓은 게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가야 문화 복원하라 하는 것을 내놨습니다. 국가 예산이 약 한 일 조에서 이 조 정도 어, 편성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나왔고요. 어, 그렇게 했던 것에 발맞추어서 발빠르게 약 한 천 년 동안의 불교 가야 설화를 바탕으로 한 어, 김해 지역 우리 영남매일 신문을 가지고 있는 조유식 씨를 비롯해서 불교 관계자들이 가야 불교 문화를 복원하겠다 이렇게 해서 발빠르게 정치인들하고 접근을 하고 급기야는 국회에서 세미나를 개최하고 동국대학교와 엠오유를 맺고 경남도지사인 김경수 도지사와 민홍철 국회의원, 당시 허성곤 김해시장, 이런 분들을 대동해서 가야 불교 문화 복원에 박차를 가하게 되었고, 급기야는 아홉 시 뉴스까지 불교 문화가 한 육십여 년 당겨지겠다라는 그런 뉴스가 나오기까지 했습니다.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다 이제 게임이 저물어진 게임이었습니다. 그때 우리 김해 지역에 있는 우리 기독교 연합회에서는 이 잘못된 역사가 왜곡되어지는 것을 그냥 지켜볼 수 없다 해서 우리 연합회에서 연말에 대대적인 자료들을 준비하고 많은 자료들을 준비했습니다. 어, 가야 문화가 불교 문화가 아니다라는 것을 증거해야 되잖아요. 증명하기 위해서 많은 역사학자들을 찾아다녔고 역사학자들의 증언을 바탕으로 해서 어, 또 여러 가지 책들을 뒷받침해서 그 증거들을 가지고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기자회견을 함과 동시에 음, 김해 허성곤 시장이 주도적인 역할을 했기 때문에 허성곤 시장에게 가야 불교 문화를 거짓된 이 문화, 예, 역사적으로 맞다고 하면 우리가 인정을 하겠지만은 없는 것을 만들어서 불교 문화로 둔갑시키겠다고 했던 이 일들이 얼마나 커졌느냐 하면 나중에 경남 도, 도지사, 어, 도청부터 해가지고 이 가야 문화권이 보니까 경상남북도, 전라남북도, 충청남도 이남까지 있는 관계된 모든 지자체에서 예산을 제가 다 합쳐보니까 약 한 삼 조에서 한 오 조 정도의 예산을 가지고 불교계에서는 삼십 개의 불교 사찰을 복원하고 불교 박물관을 짓고 등등 그 돈을 가지고 우리 경남, 경북, 그리고 전라남북도, 충청도 이남까지 불교 성지로 만들려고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에 우리가 연말에 기자회견을 통해서 허성곤 시장을 어, 압박을 하고 이렇게 해서 허성곤 시장으로 하여금 다시는 가야 불교 문화 복원에 대한 어, 이런 세미나나 이런 것들을 진행하지 않겠다. 어, 그렇게 항복을 받아내고 그 일이 없었던 것으로 진행이 됐는데, 그 일 이후로 김경수 도지사로부터 그 당시에 제가 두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자기를 공격하지 않아서 너무 감사하고, 어, 두 번째는 가야 불교는 거짓이다. 그런 불교는 없습니다. 그분이 서울대학교 역사학과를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왜 당신 그런 일들에 추진하고 함께 했느냐 이랬더니, 불교 관계자들이 찾아와서 하도 압력을 넣고 또 이렇게 내가 정치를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했던 것을 이해해 달라고 그랬어요. 어, 그러면서 참 고맙다는 이야기를, 자기를 공격하지 않아서 참 고맙다는 이야기를 어, 여러 번 하고, 그리고 조계종 불교계에서도 가야 불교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불교 문화는 맞지도 않고요 하고 자기 입술로 정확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그때 당시에 이제 이게 종결이 되고, 그 이후로 다시는 국회에서도 또 언론에서도 가야 불교에 대한 추진이 없었습니다. 가야 불교에 대한 것을 없애는 것으로 끝난다면 또 뭐 본전 아니겠습니까? 본전인데 그 이후로 하나님이 우리 혜성같이 예비한 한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이용, 이용봉 우리 박사님, 목사님이셨어요. 어, 이분이 많은 가야 시대에 기독교 도마가 들어와서 가야 시대에 이 문화를 뿌리내리고 기독교 문화를 전파했다는 것을 역사적으로 많이 증명해 나가는 그런 도중에 우리 이용봉 목사님을 그때 당시에 만나서 어, 그런 일들을 추진하는 저에게 많은 위로를 해주었고 용기를 주었고, 그리고 우리 김해시 기독교연합회가 대단하다고 이렇게 격려도 해주면서 이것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이 가야시대에 기독교 문화가 들어왔으니까 이것을 좀 체계화시키고 학문화시켜서 우리 한국을 기독교 성지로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목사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진리는 반드시 거짓은 패배하게 되어 있고 진리는 승리하게 된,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이용무 목사님을 하나님이 예비하셔서 준비하셨다면 하나님께서 앞으로 더 많은 발굴들이 이루어지고 증거들이 나와서 우리 가야시대가 기독교 문화가 들어왔다는 것이 증거되고, 또 우리 김해 지역을 비롯해서 우리 부산, 경남, 전라남북도 이 가야국이 전 세계적으로 기독교 문화 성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이상입니다.